정말 황당한 일이 생겼습니다. 포르쉐 전시관에 9명의 환경운동가들이 본드로 자신들의 손을 바닥에 붙이고 탈탄소화의 중요성을 외치며 독일 정부의 최고 속도를 시속 100km로 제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포르쉐 박물관 측은 시위권을 존중한다며 퇴근 시간이 다가오자 박물관 문을 닫고 나가며 전등과 난방을 꺼버렸습니다. 환경운동가들은 직원들은 접착제로 손을 붙이고 있는 상태에서 제대로 소변과 배변을 볼 수 있도록 그릇을 제공해달라는 우리의 요청을 거절했다며 폭스바겐 측이 비인권적인 대우를 했다고 규탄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시위대는 모두 경찰에 체포됐으며 이들은 무단 침입과 재산 손괴 등의 혐의로 기소가 되었습니다. 포르쉐 전시관을 찾은 환경단체 활동가들이 박물관에 황당한 요구를 한 사실이 알려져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영국 일간 인디펜던트 등에 따르면 지난 20일 현지 시간 기후 위기 대응을 연구하는 과학자 모임인 사이언티스트 리벨리언 소속 활동가 9명은 독일 폭스바겐 아우토슈타트 박물관을 찾아 밤샘 시위를 벌였습니다. 9명으로 구성된 이 단체는 자신들을 연구원 또는 과학자로 소개했습니다. 정확히 무엇을 연구하는지는 알 수 없으나 흰색 가운을 입고 포르쉐 파빌리온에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포르쉐 전시관 바닥에 앉아 접착제로 손을 붙이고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시위대는 탈탄소화의 중요성을 외치며 독일 정부의 최고 속도를 시속 100km로 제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폭스바겐 박물관 직원들은 경찰에 신고하는 대신 이들의 시위 권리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퇴근 시간이 다가오자 박물관 문을 닫고 나가며 전등과 난방을 꺼버렸습니다. 직원들이 활동가들을 어두운 전시관에 남겨둔 채 떠나자 환경단체 활동가들은 폭스바겐이 우리의 시위권을 지지했지만 그들은 먹을 것도 제공하지 않았으며 난방과 조명까지 다 끄고 떠났다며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시위대 일원인 잘루카 그리말다는 직원들은 접착제로 손을 붙이고 있는 상태에서 제대로 소변과 배변을 볼 수 있도록 그릇을 제공해달라는 우리의 요청을 거절했다며 폭스바겐 측이 비인권적인 대우를 했다고 규탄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시위대는 모두 경찰에 체포됐으며 이들은 무단 침입과 재산 손괴 등의 혐의로 기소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환경운동하면서 난방 요구하네, 폭스바겐에서 왜 밥을 줘야 하지 등 다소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